네, 신부생활 꽤 오래 했는데 우리 수도자들이나 성직자들이 어느 날 사라져가지고 보이지도 않고 그런 때가 참 많았거든요. 이른바 개인 피정이니 교구 피정이니 수도원 투정이니 어, 투, 피정이니 뭐 그래서 그냥 잠적해서 그냥 앉아서 혹은 걸으면서 뵈지는 않지만 그분과 막 대화를 나누고 그러다가 뚝 내려와서 뭐 내가 보기에는 크게 달라진 것도 없더만 어 그냥 피정을 하고 돌아온다 하는 것이 상당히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허허, 그, 그의 연유가 오늘 이 복음이구나 하는 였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그렇고요. 우리가 이렇게 뭐 기도 생활을 합니다만 그 기도의 내용이 내 마음의 평화를 얻, 얻기 위해서, 뭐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그, 그 복을 빌기 위해서, 또 내 자신이나 혹은 내 자녀들이나 어느 이, 그, 그 성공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는데 미사 예물을 보면 알아요. 미사 예물에 그 지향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아하, 이러한 기도구나. 그런데 최근에 와서 특히 성 프란치스코 교황 교종님께서 등극하신 이후로 이 전 세계 교회의 분위기가 싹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거 안 느낍니까? 느끼죠? 예수님의 빛이 필요한 것이면 어디나 가야 된다. 내가 예수님의 빛의 역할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것도 선먼저 변두리에 가야 한다. 이 내용 아닙니까? 변두리라 하면 사람 취급 못 받는 거예요. 말하자면 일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인데 구십구 퍼센트를 향해서 가야 된다는 얘기죠. 어? 또 금수저 흙수저 하는데 금수저보다는 흙수저에게 다가가야 한다는 이 내용 아닙니까? 제 말이 어렵지 않죠? 근데 책을 보거나 하면 되게 어려워. 그냥 무슨 뭐야, 서양말을 섞어가면서 아, 쉽게 얘기하면 되는데. 근데 이, 이 말을 놓고요, 저는 양심의 가책이 딱 드는 게 떡 떠오르더라고. 그게 뭐냐? 위안부 할머니들이요. 위안부 할머니들의 문제가 불거진 지가 몇 년입니까? 그런데 정말 심각하죠. 거기다가 십오 년인가 십이월 달에 이 국방부 장관이 일본에 건너가가지고 저쪽으로 뭐 십, 어, 엔? 야라, 이 돈으로 해결할 일이냐? 어? 그래가지고 못 박기 가슴에 더 휘겨넣는 이런 상, 경우 아닙니까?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요, 우리 교회가 상당히 친일적이었어요. 우리 교회의 지도자급 인사들이 친일 임명사진에 올라가 있어요. 그건 사실이에요. 그러니 그런 아픈 위안부에 대해서 교회 차원으로 무엇인가 한 일이 있었느냐? 그리고 너 개인은 뭐 했냐? 아이고, 광화문에서 살다시피 하고, 어? 뭐 용산 그 미 팔군 앞에서 살다시피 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위안부에 대해서 딱히 한 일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복음 말씀에 빗대어 생각하니 마음이 아프더라 이 얘기입니다.
자비의 마음을 가지신 하느님, 그 마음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났는데 그 표현을 목자 없는 양 같은 군중을 보시지 참 마음이 아프더라. 가엾더라. 돌봐주는 사람이 없으니 마음 아프다. 이 내용 아닙니까? 그 마음을 우리더러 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자비, 그 자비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군중들에게 베푸셨듯 우리도 그리 해야 되느냐 그랬었느냐 이 이야기입니다. 뭐 평화를 위해서도 좋고 복을 위해서 좋고 성공을 위해서 좋지만 기도의 첫째는 바로 그런 측은한 마음을 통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가, 닿는, 그걸 위해서 무엇인가 하고 그걸 위해서 무엇을 바라고 그걸 위해서 무슨 힘을 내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는지 복음을 통해서 익힙시다. 예수님께서 내 말에 머물러 있으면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이 말 믿습니까? 우리 먹고 살기 힘들다는 저기로 뭐 영갓 이유로 이 불의에 대한 의식이 무뎌지고 있습니다. 이 사회 전체가 무딥니다. 이때 우리들은 예수님 통해서 확실한 가치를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야 할 진로를 찾고 그 진리로 향해서 역경을 힘을 역경을 역경을 이길 그런 힘을 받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이랬을 때 우리는 두려움보다도 더 그걸 극복하고 더 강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십니다.
아멘.